국민이 세금을 내는 데만 그치지 않고 세금이 어떻게 쓰이는지 감시하는 세금 바로 쓰기 납세자 운동. 경기도도 이 운동에 동참하는 뜻으로 경기도 지부를 창립했습니다. 최창순 기자입니다.
세금 바로 쓰기 납세자 운동에 경기도가 동참했습니다. 먼저 경기도 지부 상임회장으로 임명된 원경희 세무사는 최근 지방자치단체장들의 세금 낭비 행태를 꼬집었습니다.
안양시 많은 그런 단체장들의 선심성 그 예산이 많이 투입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부인하지 못합니다. 미국과 같은 이 정부가 부도날 수 있는 그런 위치까지 와 있는
기존엔 국민들이 세금을 납부하는 것에만 그쳤다면 더 이상 행정의 주변부에만 머무르지 않고 혈세가 제대로 쓰이도록 국민이 직접 감시하자는 겁니다.
2013년 10월에는 이념, 정당, 종교, 특정 지역을 초월하고.
앞으로 정부와 지자체의 세금 낭비 사례를 조사해 고발하고 여야 국회의원의 예산 심의와 지출을 감시하는 운동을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세금에 대해서 많은 감시와 전문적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합쳐서 이렇게 하시기 때문에 이런 움직임이 이제 우리 경기도에도 제대로 뿌리를 내려서.
이미 외국의 경우 20세기 초부터 활발하게 전개된 납세자 운동. 세금의 효율적 사용뿐 아니라 납세자의 권리 보호와 다양한 납세 서비스 확대에 기여할 수 있을지 앞으로의 귀추가 주목됩니다. 경기이슈TV 최창수입니다.